마태복음 15장 21절, 신약 성경 26페이지 어간에 있습니다. 예, 다 찾으신 줄로 알고 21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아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예, 오늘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구역 연합 기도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예년 같으면은 좋은 외부 강사 목사님들도 모시고 그렇게 은혜롭게 진행을 할 텐데 이번에는 마지막 주 빼고 우리 부교역자들이 인도합니다. 담임 목사님도 계시지 않고 흥도 나지 않고 그래서 이제 부교역자들 인도를 하는데 그래도 말씀과 기도 응답의 은혜를 사모하며 이 자리로 나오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밤에도 말씀을 통해 기도 응답을 통해 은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 믿음의 프로가 됩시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프로와 아마추어의 가장 큰 차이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분들은 실력의 차이다 라고도 말할 수 있겠고, 또 어떤 분들은 프로는 돈을 받고 일하는 사람이고 아마추어는 돈을 안 받고 일하는 사람이다. 그 차이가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다 정답인데요. 제가 지금 원하는 정답은 무엇이냐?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는 절박함입니다. 여러분 공감하십니까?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는 절박함, 절실함, 간절함, 그것이 차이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뭐 야구 선수들이나 축구 선수들이 가끔 잘 하다가 슬럼프에 빠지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그 뭐 해설자들이 뭐라고 합니까? 예, 즐겨야 돼요. 뭐 그렇게 얘기하죠. 근데 여러분 즐길 수 있습니까? 프로는 즐길 수 없습니다. 왜냐? 프로는 절박하기 때문입니다. 프로는 자신의 인생과 가족의 생계가 달려있기 때문에 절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공감하십니까, 여러분? 예. 제가 강도사 때 총각 시절에 서울에 있을 때 대구에서 선을 본 일이 있었습니다. 제 동기가 대구에서 이제 선을 좀 보라고 중매를 해가지고요. 제가 이제 대구로 왔습니다. 제 인생에서 그때가 대구 땅을 처음 밟아본 때였습니다. 동대구역까지 기차를 타고 이제 버스를 타고 와서 이제 선을 봤었는데, 선을 본 자매의 반응이 매우 차가웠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제가 낙심한 마음으로 다시 이제 서울로 돌아왔는데, 돌아왔을 때 그때 자동차 보험을 갱신해야 하는 시기였습니다. 때맞춰서 보험 영업사원이 저에게 전화가 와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동차 보험을 연장하시면 배우자나 애인과 같이 영화를 볼 수 있는 영화 예매권 2장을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저에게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제가 짜증을 냈습니다. 이 양반이 지금 불난 집에 부채질합니까? 영화 볼 사람이 없는데 무슨 영화 티켓이냐? 막 제가 좀 짜증이 나서 역정을 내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 보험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가끔 그런 진상 고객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그 판매원이, 그 영업사원이 기분이 나쁠 법도 한데 제가 그렇게 짜증을 버럭 내었는데요, 전혀 요동하지 않아. 전혀 요동하지 않고, 아, 그러시군요. 그것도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제가 진짜 지어낸 얘기가 아니라 그 순간 제 머릿속에, 이야, 이 사람 프로구나, 이 사람 프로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그 보험 영업사원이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기가 막혔을 것입니다. 뭐 저런 인간이 다 있지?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원이 어떻게 저한테 화를 내지 않고 그렇게 태연하게 친절하게 반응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 영업사원은 프로이기 때문이죠. 어떻게 해서든 저에게 그 보험 상품을 팔아야 하는, 그 보험 재계약을 받아내야 하는 절박함이 있기 때문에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친절하게 대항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가셨을 때 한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께 나와서 간청했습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한 귀신에 들렸나이다 라고 간청했습니다. 예수님이 들은 척만 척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 저 여자가 우리에게 소리를 지르고 있지 않습니까? 저 여자 좀 딴 데로 보내소서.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대답을 하시기를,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아주 기가 막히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 자녀에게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개들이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자나 또는 우상의 그 신전에서 몸을 팔던 남창이나 창녀들을 가리키는 말로 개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리고 이 개라는 표현의 범위를 조금 더 넓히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 전체를 가리키는 말로도 개라는 표현을 썼다는 것입니다. 가나안 여인의 입장에서는 정말로 모욕적인 언사입니다. 이 주님의 모욕적인 말씀을 듣고 가나안 여인이 뭐라고 답을 했습니까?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 주님 맞습니다. 저 개 맞습니다. 개 맞고요. 우리 딸 좀 고쳐주십시오. 그 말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가나안 여인은 믿음의 프로입니다. 왜 프로입니까? 뭐가 있기 때문에 프로입니까? 절박함이 있기 때문에 이 여인은 프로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내 딸이, 내 생명과도 바꿀 수 없는 내 딸이 흉악한 귀신에게 사로잡혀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사람이 예수님 한 분 외에는 없기 때문에 부모 입장에서는 당연히 절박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개가 아니라 무슨 말인들 못 받아내겠으며 무슨 짓인들 못하겠습니까? 여러분, 교회 안에는 아마추어도 있습니다. 주일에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는 일을 좋은 교양 강좌 듣는 정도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또 아니면 좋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교제하는 즐거움으로 오는 분들도 계십니다. 좀 더 큰 교회들 가보면은 수천 명, 수만 명 모이는 교회들 가보면 사업을 목적으로 오는 분들도 계시고 고객을 확보하기 위해서 오는 분들도 계시며 또 정치인들은 표를 목적으로 교회에 등록하고 출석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목적이나 계산을 가지고 부담 없이 교회에 출석하는 사람은 아마추어입니다. 아마추어들은 하나님의 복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없습니다. 왜냐? 절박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절박함이 있어도 참 이게 어려울 때가 있는데 그들은 절박함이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절박함을 가진 프로는 경고해야 합니다. 프로는 경고해야 하며 경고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다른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제가 믿음의 프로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설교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사실 제목도 좀 고쳤어야 하는데 원고도 이제 계속 쓰다가 좀 지웠어요. 여러분, 믿음의 프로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했다가 여러분 좀 고쳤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계신 저와 여러분들 거의 모든 분들이 다 이미 믿음의 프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프로로 살아가야 합니다. 지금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걸어온 길을 생각해 보십시오. 뒤돌아볼 수 있습니까? 중단할 수 있습니까? 다른 것을 기웃거릴 수 있습니까? 저나 여러분들이나 뒤돌아보기엔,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기웃거리기엔 우리는 너무 멀리 왔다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를 붙들어 매시고 하나님만 절박하게 바라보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가나안 여인의 이야기를 통하여 절박함을 가진 우리 믿음의 프로들은 어떤 자세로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가, 어떤 자세로 믿음 생활을 해야 하는가, 구체적으로 세 가지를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응답이 없을 때에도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응답이 없을 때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멘. 23절 말씀에 23절 상반절에 보면은요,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절박한 심정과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소리 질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듣지 못한 것이 아니라 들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의도적으로 대답을 안 한 것입니다. 여자가 결국 인파를 헤치고 예수님 앞에까지 와서 절을 하며 25절에서 저를 도우소서, 저를 도우소서라고 부탁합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이 응답하지 않아도 흔들리지 않고 예수님 발 앞까지 나왔습니다. 이것이 프로의 자세입니다. 저나 여러분들 기도하다가 응답이 안 되면 기도를 포기한 적은 없으십니까? 만약 그랬다면 그 기도가 그리 절실하지 않은 기도 제목이라든가 그 자세가 프로의 자세가 아니라 아마추어의 자세인 것입니다. 기도를 한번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까지 멈추지 않는 영적인 근성을 가져야 할 줄 믿습니다. 주님은 악한 재판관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악한 재판관도 밤낮으로 문을 두드리면 귀찮아서라도 과부의 원한을 풀어준다, 그 말씀하시면서, 그런데 인자가 올 때에 그 믿음을 세상에서 보겠느냐? 라고 도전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주님의 도전에 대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 주님, 제가 있습니다. 제가 그 믿음을 가진 프로입니다. 믿음의 프로가 되어서 끝까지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내고자 하는 그런 사람이 되겠노라 하는 영적인 도전을 오늘 이 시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영적 믿음의 프로가 가져야 할 두 번째 자세는 사람을 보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을 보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멘. 23절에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그를 보내소서라고 합니다. 그를 보내소서, 이게 무슨 말입니까? 좀 쫓아내라, 시끄럽다. 예수님, 저 여자가 자꾸 시끄럽게 불러대는데 좀 쫓아내 주십시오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 여인은 딸이 귀신 들려서 절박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은 그렇다 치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이 모양 이 꼴입니다. 전혀 이 제자들은 가슴이 없습니다. 자식이 귀신 들려 고통받고 있는 그 어미의 마음에 공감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가나안 여인이 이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 제자들이 저거밖에 안 되나? 그럴 수 있죠. 우리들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데 사람을 보고 실망하거나 실족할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목사가 저거밖에 안 돼, 장로가 저거밖에 안 돼, 권사가 저거밖에 안 돼. 그렇게 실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나안 여인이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께 나아오는 걸 포기했다면 그는 매우 어리석은 여인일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사람 때문에 실족하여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 자세의 변화가 생길 수는 없는 것입니다. 사람은 믿음이나 의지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에 불과합니다. 사람은 어차피 부족한 존재이기 때문에 사람을 바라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람을 의지해서는 더더욱 안 될 것입니다. 가나안 여인은 제자들의 반응 따위에는 안중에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께만 소망을 두는, 오직 예수님만 의지하는 프로의 믿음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 가나안 여인의 믿음에 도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상황이나 감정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믿음의 프로가 가져야 할 자세 세 번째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상황이나 감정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멘. 이 가나안 여인은 예수님에게 많은 기대를 걸고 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기대 이하입니다. 예수님의 반응이 기대 이하입니다. 예수님이 이 여인의 부르짖음 자체를 외면하고 있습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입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예수님 앞에 겨우겨우 나와서 무릎 꿇고 절하며 부탁하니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지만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인들을 개라고 불렀습니다. 예수님은 좀 다를 줄 알았는데, 예수님은 좀 다르실 줄 알았는데 이 편협한 유대인들이 하는 말을 그대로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여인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흔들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 절박하기 때문입니다. 이 여인은 프로입니다. 이게 바로 믿음의 프로라는 것입니다. 가나안 여인이라고 당황하지 않았겠습니까? 이 여인이라고 기분 나쁘지 않았을까요? 당황스럽고 화가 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인은 감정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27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7절 읽어봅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아멘. 자신이 개임을 입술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으로는 인정하지 않았겠죠. 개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입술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딸을 고쳐야 하기 때문입니다. 절박함 때문입니다. 예수님만이 딸을 고칠 수 있다는 믿음 때문입니다. 앞에서 제가 언급했던 그 보험 영업사원이 왜 태연하게 저에게 그렇게 친절하게 대할 수 있었습니까? 자기 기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자동차 보험 연장 계약을 받아내는 것이 절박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은 오직 예수님만 절박하게 의지하는 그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는 28절에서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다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매우 실망스러운 상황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 믿으면 어떡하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돌아갈 곳이 없습니다. 우리는 죽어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이것이 바로 믿음의 프로입니다. 절실함이 없고 하나님 의지하는 것 이외에 다른 대안이 있는 사람은 상황과 환경에 부딪히고 사람한테 시험 들 때 신앙을 포기하게 됩니다. 그 사람은 프로가 아닙니다. 그 사람은 아마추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에도 신앙에도 프로와 아마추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절박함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프로가 되어야 합니다. 아니, 이미 우리는 프로입니다. 대다수가 우리는 믿음의 프로입니다. 혹시 위에 계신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그리고 청년 여러분, 여러분들도 우리 어른들을 본받아서 믿음의 프로로 평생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프로가 가져야 할 세 가지 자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응답이 없어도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두 번째, 사람을 보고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셋째, 상황이나 감정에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꼭 기억하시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믿음의 프로의 그 자세를 견지하며 살아가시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칭찬 듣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